오늘 간단하게 한 이런 정도가 있어요. LC 배틀, 한팔 오래 매달리기, 사람 등에 태우고 푸시업 배틀, 유연성 대결, 레버 대결, shoulder stand holding 같은 거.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할게요. 저는 새벽반 고고씽 윤대진이고 <laughs>
19살 정우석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등학생 19살 정우석, 그리고 여기
저는 19살 황우선입니다.
그럼 가위바위보로 먼저 할게요. 그리고 front 먼저 할까요? Back 먼저 할까요?
Front.
Front 먼저.
어려운 거 먼저?
네, 어려운 거 먼저.
오케이. 꼴등이 먼저 하는 겁니다. 그리고 2등이 두 번째.
프레쉬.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Shit. 가위바위보.
<laughs> 우선이 당첨됐고, 프론트 레버 버티기 너네가 결정해도 굽힌팔도 시간 다 포함을 해줄 건지 편팔, 굽힌팔로 그러면은 굽힌팔부터 시간 재는 걸로.
팔 오버예요. 네, 98부터 시간.
5, 4, 3, 네가 올라간 때부터 시간 잴 거야.
Front 1분 하면 돼요?
1, Go!
오케이.
아! 오케이. 야, 올라간 거 딱 칩시다. 1초라고 칩시다. 그냥 0초 없이 1초라고 칩시다.
네.
1초라고 칠게요. 제 차례죠 이제.
오, shit. 오, shit. 오케이, holding, holding.
뭐야? 저도 이렇게 못해요.
내가 뭐가 되지?
얼굴 봐, 얼굴. 준비됐어요?
네.
4, 3, 2, 1, Go! 3초. 4초. 5, 6. 와, 왜 이렇게 잘해? 10초. 아! 끝났는데. 와. 아, 개 힘든다, 진짜.
아.
승자, 우석이 승! <laughs> 우석이 승. Back lever가 남았네요, back lever가. 준비되셨으면 얘기해 주시면 돼요.
저는 항상 준비됐습니다.
항상 준비되어 있는 남자, 우선이의 back lever. 5, 4, 3, 2, 1, 0, Go. 58초부터 다리 조금 더 올려주시고
오케이, holding. 오케이.
위험하면 내려오시면 돼요. 자, 12초. 오케이, 12초.
왜 이래?
아, 그래, 제가 이제 back lever를 할 거예요. Back lever.
이거 좋아요, 이거. 오케이.
Shit.
오케이, 오케이. 오.
57초부터야? 58이야?
54. 53. 46.
오, 엄청 오래 버티시는데?
Shit.
오케이. 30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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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40초 가자, 40초, 40초, 40초.
와, 진짜.
40초. 오케이. <laughs> 오케이, 계속 go, 계속 go. 오. 오. 50초. 1분까지만 해, 1분까지만.
3초만 더, 3초만 더 하면 1초. 오케이. 1분, 1분.
1분, 오케이, 1분.
아! 아!
아, 1분 어떻게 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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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케이.
5초. 4, 3, 2, 1, 5. 58초부터 카운트 들어갑니다.
없어, 없어. 오케이.
와, 안정적이에요, 아직까지.
일자, 일자.
이거 하다 보면 숨을 못 쉬거든요.
헤드뱅잉, 헤드뱅잉.
<laughs> 오. 현재 30초 경과.
야, 미쳤다, 이거. <laughs> 잠깐만.
야, 아, 끝났어요.
와, 오버해요.
자, 30초.
와, 잠깐만. 잠깐만, 쓰러진다.
와, 새벽 방송인데. 그럼 이렇게 해서 이거는 0.5씩 봅시다. 0.5씩. 그냥 전굴.
아, 네, 유연성 좋아요.
유연성 전굴 자세로 손가락이 발끝을
오케이.
아.
최대한 멀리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너.
유연성 첫 번째 우선이 먼저 할까요?
쎄시.
놓으면 돼요. 무리하지 마세요.
<laughs> 와, 씨, 뭐야, 이거. 오.
여기 시작할게요.
나 하시면 돼요.
가자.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끊어질 것 같아.
쓰러지신 거 봐.
아, 그럼 우석이 출발. 오! 나보다는 멀리 간 것 같은데?
나 잠깐만, 빨리, 빨리.
오, 오케이.
오! 아, 나무젓가락이 제일 멀리 갔어.
오케이.
자, 우선님이 그러면 1등. 다음! 그럼 L-sit으로 갈까요? L-sit? 올라가시면 누릅니다.
오케이.
시작! 오케이. 올라가고 있어요. L-sit. 여기까지 오면 끝난 겁니다. 여기까지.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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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여기까지 오면 끝난 거예요. <laughs> 자, 몇 초입니까?
아, 혹시.
잠깐만, 잠깐만.
아, 계속 올라가고 있어.
18초. 18초로 하겠습니다.
18초. 18초, 18초. 오케이, 18초.
Ready?
Ready?
오케이.
갑니다.
Go!
6초, 7초, 8초, 9초.
나 20초만 할 거야.
아직까지는 평온합니다. 네.
보면서 하시는 거예요? 오, 17초, 18초, 19초,
아,
이건 오래 못 할 것 같아.
20초,
아까 백레버 때문에.
오케이.
21초. 최대한 하세요, 최대한.
아니, 30초만 할래. 아, 최대한 해야 돼?
32초,
이제 슬슬 허벅지에 쥐날 때가 왔는데 이제.
35초, 40초, 40초, 좀 있으면 40초, 40초, 오케이.
아, 씨.
오케이.
못하겠어.
44초 기록하셨습니다.
오케이. 44초.
아, 이거 가위바위보 다시 해야겠네. 맞다, 우리.
아, 그러네요.
맞지? 이거 1등이 제일 불리해.
아, 형, 그래도 저요, 제가.
<laughs> 아, 그건 그래.
오케이.
오케이, 고!
오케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3초. 어차피 타이머는 지금 잘 안 보여. <laughs> 끝날 때만 올려주면 돼. 야, 20초.
나였으면 인딥을 했어.
반 왔어요, 지금.
오케이, 이제 슬슬 부들부들 거리죠, 이제.
제 거만 넘으면 돼요. 아! 다리 이제 슬슬, 아, 굽혀지기 시작한다. 오! 야, 뭐야, VC로 올라가, 지금? 35초 지나고 있어요.
35초, 36.
38, 39. 야, 역시 프론트레버까지 하니까 진짜 잘한다. 43, 45, 오케이.
오케이.
46. 아, 진짜 딱 거기에 맞춰서 끝내버린다. 얘가 1등으로 해야 되네.
또 위너. 위너입니다. 오케이.
Shoulder stand holding.
오케이, 숄더 스탠드 하시죠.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1, 첫 번째로 하시고요.
야, 진짜 먼저 해야 돼?
가위바위보.
아.
내가 두 번째, 세 번째.
근데 이거
Shoulder stand holding. 올라가면은
다리가 땅에서 떼지는 순간 시작. 오케이.
오케이, go!
1, 2, 3, 5. 아!
아!
야, 뭔가 이상한데?
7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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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초.
우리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초, 5초, 6초,
이야, 씨.
8초, 9초, 10초, 11초, 12초, 14, 15초.
이미 우석이를 넘었어요.
오케이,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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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오,
19, 20초.
오, 20, 20, 20, 20초.
아, 20초.
와,
오케이.
아, 빨리 끝났다.
쉣.
20초, 20초.
21초 하면 되네요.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오케이, 스타트.
1, 2, 올라갑니다.
7초, 8초, 9초, 10초.
10, 10초 남았다.
버텨, 버텨, 버텨.
3, 4, 5.
15초,
아, 왜 이렇게 잘해?
17초, 18초, 19초, 20초.
18, 19, 20, 21.
오케이. <laughs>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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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끝났어. 오, holding, holding.
30초 가자, 30초 가자. 25초, 26초, 27초.
Holding.
씨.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아, 지렸다.
28초 거의. 27, 8초. 숄더 스탠드 승자 우선이. 와. 푸시업을 할게요. 푸시업은 한 명은 지금 우선 기권 있고, 맞나요?
기권은 아니고, 제가 발을 다쳤습니다.
<laughs> 네, 발이 다쳐서 못하는 사람이 이제 등에 올라갈 거고, 우석이랑 제가 푸시업을 할 거예요.
보시면 제가 못.
가위바위보 할까요, 그럼? 가위바위보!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어?
오! 으아!
Go.
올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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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하나. 아, 실패, 실패! 나 하나만 하면 된다.
야, 오케이.
오케이. 와!
오!
와, 씨! 와, 와, 미친!
오!
와!
와, 괴물이야.
아니, 몇 개나 하시는 거야?
괴물이야.
두 개만 더. 야, 이거 무서워. 아, 올라와, 내려와, 내려와.
형, 무슨 맞았어?
와.
오케이, 승자!
휴먼 푸시업.
승자!
승자는 대진이 형으로.
새벽반.
오케이!
오케이.
한팔 매달리기요?
선생님, 이거 말고?
아, 왜?
<laughs> 먼저 하시고요.
아, 뭐지?
우석이 먼저 하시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내가 두 번째. 준비되셨나요?
네.
고! 야, 오케이. 더 내려야 된다, 내가. 아, 됐다. 오케이, 그 정도면 되겠다.
이거 한번 해주시죠.
아, 미끄러워.
야, 벌써 15초나 지났어.
16, 17,
악력이 세시면 안 미끄러워요.
20초,
<laughs> 와.
와, 잠깐만.
25,
아! 손이 풀려간다, 손이 풀려간다.
29, 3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0초.
30초, 30초.
오케이, 30초.
다음 누구죠?
대진이
접니다. 갑니다. 시작.
오케이.
편하게. 아, 나 잠깐만. 야, 여기서 악력 쏠리면 안 된다. 어디 가냐, 몸. 매달린 폼이 좀 웃기긴 할 것 같아.
10초,
야, 왜 이렇게 미끄러워? 야, 이거 아니야. 16, 17, 18, 20.
Holding, holding.
6초만 더 하시면 우선 이겨요.
오케이.
29, 30, 31, 32, 오케이.
오! 몇 초예요, 몇 초예요?
1초, 1초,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첫 번째가 힘든 게 이유가 있다니.
혹시 수도나.
스탠바이. 1, 2, 3,
와, 이거 그렇게 힘들어.
3, 5초,
4.
야, 그립 풀리는.
<laughs>
아! 자!
10초,
이거 손 가야 된다니까요. 힘들어, 힘들어.
14, 12초, 17초, 18초.
<laughs> 아, 19, 20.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진짜 힘들구나. 올해 매달리기 승자.
플란체 한번 가시죠.
플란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란체.
야. 오케이. 이거 4초로 해주는데 5초로 하셔. 더 올리면서.
아우, 그럴까요? 오케이, 갑니다.
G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내려간다. 아, 이거.
오케이.
야, 이거, 야, 해도 시간 좀, 이미 시간 full planche가 이겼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형, dead planche.
갑니다.
오, 쉣!
3, 4, 아!
아하, 아니야, 이거 이거야.
다 돌리면서 4초로. 플란체 승자.
플란체 승자. 오케이.
살라바사나 한번 가죠, 이거.
살라바사나 한번 갈까요?
오래 버티.
자, 살라바사나 그럼 이거.
자, 스탠바이.
아, 좋아. 오!
Go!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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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5초, 6초, 7초,
6초. 아, 나 이거 진짜 고통스러워. 너무 힘들잖아, 이거.
10초, 15초 가자, 15초 가자.
와, 왜 이렇게 잘해, 얘?
14초, 15초. 오케이.
인간입니까? 이거 지금 뭐 달았어요?
오케이. 19초, 20초, 30초 가자.
이렇게 버틸 수 있다고, 이걸? <laughs> 이래서 하자고 했구나.
24, 25.
야, 우리는 1초만 하고 끝내자. 안 되겠다, 이거.
어떻게?
이거는 아니다.
30초 가자. 29초, 30초. 오케이.
와, 30초.
아, 30초 했어요. 30초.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잘한다.
잘했어.
가시죠. 오!
쉣. 여기서 물구나무로 전환?
오! <laughs> 자, 승자입니다.
우선이 30초.
<laughs>
마지막 게임 승자. 아, 이게 그 아무 말 대잔치처럼 아무 운동 대잔치를 했는데 오늘의 승자 3점 얻은 우선이 1등 승!
오늘의 승자입니다. 소감이 어떠시죠?
어가나 갱신.